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좋아의 강스타입니다. 제가 말입니다. 세무사 공부를 한 3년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2차까지는 합격을 못했습니다만 1차는 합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공부할 때까지만 해도요, 이렇게 양도세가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이 세법 중에서도 이 양도소득세가 최고의 난이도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작년 1216 부동산 대책에서 발표되었었던 일시적 2주택자에 대한 세법 개정안이 확정이 됐습니다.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그 내용을 숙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오늘 제 영상만 보셔도 될 수 있을 정도로 꼼꼼히 다뤄드리겠습니다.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아시죠? 항상 정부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정책이 나오면요, 세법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주택을 한 채 갖고 있는 일시적 2주택자분들에게도 그 규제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가 이젠 없는데요. 여러 번에 걸쳐서 규정을 바꾸다 보니까 많이 복잡해지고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젠 1주택자라도 양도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복잡해진 세법으로 인해서요, 혹시 피해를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만약 비과세가 안 되는데 신고까지 안 하게 되면요, 미신고 가산세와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나오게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양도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는요, 갈아타기 하실 때 이 호가가 상승하는 지역 내에서 움직이시는 그런 분들 외에는요, 기존의 집을 팔고 그리고 새로 이사갈 집을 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요, 갈아타기 하실 때 기존에 있는 집을 놔두고 새로운 집을 먼저 사면서 이 두 채를 2년 동안 보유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 두 채에 대한 시세 차익을 얻는 그런 전략을 많이 쓰셨는데요. 이것이 이제는 처분기간이 1년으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1년 이내에 전입도 하셔야 됩니다. 또한 이런 경우도 있었죠. 내가 새로 이사갈 집을 미리 사놨는데 기존의 집이 안 팔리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전세를 두고 그리고 매매를 했었으면 됐습니다. 2년 안에요. 이제는 이것도 기간이 짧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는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집을 팔고 새로 이사갈 집을 사시는 것이 심적으로는 안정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말씀드렸던 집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새로 이사갈 집을 사는 경우, 이런 경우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죠. 두 번째로는요, 다주택자분들이 집을 여러 채 소유하고 있다가 나머지를 다 처분하고 남은 주택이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2021년에 양도세에 대한 개정세법이 있거든요. 제가 이전에 찍어놓은 영상을 업로드 해 놓겠습니다. 그 영상을 꼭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신 분들인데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 이외의 주택이 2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크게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실제 2주택이라도 이런 분들은 1주택으로 보아서 요건만 맞으면 비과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첫 번째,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신규 주택을 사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종전주택을 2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신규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고 그리고 2017년 8월 2일 이후에 취득을 했다면 2년 거주도 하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정부에서 주 타겟으로 보는 것이 이 처분 기간입니다. 처분 기간은요, 신규 취득일로부터 3년이 있고요, 2년이 있고요, 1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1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요, 1년 이내에 전입도 해야 하는 조건이 따라붙습니다. 이것이 일시적 2주택자의 비과세 요건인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기존에는요, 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신규로 새로 사는 경우에 2년 이내에 처분을 했으면 됐고요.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일반 지역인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처분을 했으면 됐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 1216 부동산 대책에서는 이 처분 기간을 변경을 했는데요. 이제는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1년 이내에 전입도 해야 합니다. 즉, 전입 조건이 새로 생겼고요. 그리고 처분 기간도 짧아졌습니다. 이제는 이 두 가지를 다 모두 충족을 해야 비과세가 되는데요. 이 처분 기간의 역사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처분 조건은 3년이 있고 2년이 있고 1년이 있습니다. 3년인 경우에는요, 2018년 9월 13일 이전의 취득분이고요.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무조건 3년입니다.
하지만 처분기간이 2년인 경우와 1년인 경우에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있어야지만이 2년이거나 1년입니다. 예를 들면요, 서울에서 인천으로 갈아타기를 하는 경우 또는 인천에서 서울로 갈아타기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요, 인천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2년이 아니라 3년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서울에서 서울로 갈아타기를 하는 경우에는요, 서울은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처분기간이 2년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1년에 해당되는 경우에도 둘 다 조정대상 지역이어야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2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하는 그 대상 기간을 좀 살펴보면요, 신규 주택을 2018년 9월 14일부터 2019년 12월 16일까지 취득분은 2년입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 17일부터 취득분은 1년에 해당되고요. 1년에 해당된다면 전입 조건이 있다라고 말씀을 아까 드렸죠. 네, 지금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요, 애매하게 궁금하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스트 3 갑니다. 첫 번째, 대책 발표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불한 분양권이나 입주권은 어떻게 될까요? 네, 주택뿐만 아니라요, 분양권과 입주권도 12월 16일 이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불했다면 종전 규정의 적용을 받습니다. 1주택자가 12월 17일에 신규 취득하고 1년 이내에 전입을 했는데요. 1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지 못하면 양도세는 어떻게 되나요? 이 부분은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167조 10항을 보게 되면요, 1세대 2주택 중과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즉, 일시적 2주택자인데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 양도세 중과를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를 할 것인가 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게 되면 중과를 하지 않겠다라는 예외 조항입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나온 대책을 보면요, 1년 이내에 주택을 팔지 않으면 중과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것은요, 두 법률 간의 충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신규 주택에 세입자가 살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경우에는요, 2년을 한도로 표준 임대차 계약서 같은 확실한 증빙 서류가 있으면요, 임대차 계약 종료 시까지 전입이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갱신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시적 2주택에 대해서 꼼꼼히 살펴드렸고요. 강스타였습니다.